오늘은 우리 동네에 가고 싶고 보내고 싶은 어린이집으로 소문이 자자한 영천 어린이집을 소개하려고 해요. 영천 어린이집은 다양한 숲 체험을 통해 자연과 더불어 놀이하는 곳이에요. 매달 다람쥐 숲과 솔방죽, 용두산정 등 다양한 숲에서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놀이를 하고 있어요. 또 아빠와 함께하는 숲 체험을 준비하여 아빠와 자녀가 다양한 숲놀이를 통해 즐거움을 느끼고 친밀감을 형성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였어요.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놀이 시간, 흥미있어하는 주제로 환경 구성을 해주고 놀이를 관찰한 후 확장되는 놀이에 맞춰 적절한 지원을 해준답니다. 아이들은 놀이 속에서 융통성, 독창성, 사고력, 문제 해결력을 기를 수 있고 기쁨, 즐거움, 성취에 대한 만족감 등 긍정적인 정서를 표현하게 된답니다. 이렇게 중요한 놀이를 아이들이 진짜로 즐길 수 있도록 놀이 관찰을 통해 아이들의 흥미에 맞게 놀이 지원을 해주시는 선생님들의 섬세한 배려가 가고 싶은 어린이집을 만드는 비법 중 하나인 것 같아요. 오감놀이는 아이들이 온몸의 감각을 이용하여 놀이할 수 있는 즐거운 시간이에요. 오감놀이를 하는 날이면 웃으며 등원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볼 수 있답니다. 주제에 맞게 꾸민 알록달록한 교실을 온통 어지르며 노는 신나는 시간이지요. 찍고 뿌리고 던지고 뭉치며 놀기도 하고 게임이나 미술놀이를 하기도 한답니다. 영천 어린이집은 농촌체험학습장에서 감자캐기, 옥수수 따기 등 농촌체험활동을 하고 있답니다. 이외에 다양한 경험을 통해 세상을 넓게 바라볼 수 있도록 지역사회 연계 프로그램이 많답니다. 제천, 단양과 영월, 충주 등 유익하고 즐거움을 주는 곳이라면 미리 계획을 잡아 견학 및 체험을 진행하고 있고 아이들의 만족도 역시 무척이나 높답니다. 견학 및 체험이 있는 날이면 선생님, 오늘 버스 타고 어디 가요? 가서 뭐해요? 하며 새로운 장소에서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을 기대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볼 수 있답니다. 평소에는 경험하지 못할 이런 다양한 체험들은 아이들의 감성과 인지, 자주성을 키워 미래의 인재가 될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밑거름이 되어주고 있답니다. 생각과 지혜를 자라게 하는 귀한 책, 다양한 도서 프로그램으로 책 읽기를 장려하고 있답니다. 자랑할 거리가 많은 어린이집, 여기가 바로 웃음이 넘치는 영천 어린이집이랍니다.